만약에 제가 목요일이랑 금요일날
이게 무슨 일일까요? 인스타그램에서 제 쇼핑몰 계정을 일시 차단시킨 거예요. 이유는 모르겠어요. 일단 검토 요청이 아래 떠서 바로 검토 요청은 했거든요. 근데 이거 차단됐다가 계정 찾으신 분한테 여쭤보니까 그분은 한 3주 걸리셨고 이게 좀 case by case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쇼핑몰 모바일 배너를 일단 이렇게 변경을 해놨어요. 제 기존 인스타그램 계정이 일시 차단돼서 일단 서브 계정 만든 거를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언제 풀릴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게 좀 운이 좋으면 풀리겠지만 또 운이 좋지 않으면 안 풀릴 수도 있는 거라서 일단 서브 계정을 만들어서 대신 이 계정으로 소통하는 부분은 이렇게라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하하, 여러분들도 미니프랑 미나 계정 팔로우 해주세요. 오늘은 집에서 좀 정리해야 되는 게 있어서 좀 뭘 챙겨왔는데요. 수기 계산서를 조금 모아서 정리를 하려고 해요. 지금 다 저기 뒤집어 놓긴 했는데 지금 1, 2, 3, 4, 5월 수기 계산서 저렇게 모아놨는데요. 계산서가 이제 전자로 발행 가능한 곳도 있고 수기로 발행할 수밖에 없는 업체들도 있어서 일단 저는 수기를 받는 곳도 몇 개 있거든요. 거래처 중에. 그래서 일단 저렇게 종이로 받았고 A4에 조금 보기 쉽게 다 붙여놓고 정리를 하려고 해요. 이제 다음 달 7월이면 부가세 신고를 해야 돼서 그때 좀 이제 어차피 세무사님이 요청을 하시거든요. 이런 수기 계산서 받은 것들 다 이제 제출해달라. 그래서 좀 세금 신고 편하게 하려고 지금 정리를 미리 좀 해놓으려고 합니다. 아직 6월 마감은 다 하지 못해갖고 5달치 먼저 정리 가능할 것 같아요.